자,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포드인입니다. 오늘 볼 게임, 전설의 대장장이 되는 게임 My Little Blacksmith Shop이라고 합니다. 자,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시작한지 얼마 안 된 초보라서. 집이 예쁘네. 마차 있습니다. 자, 이 게임의 목적은 칼을 만들어서 손님에게 판다. 거기에 있죠. 자, 가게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뭘까요? 무시하고요. 자, 가게 문 열었습니다. 땡땡땡. 자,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18년 전통 우리 가게는 해코지가 없습니다. AS, 몇 년 할까? 10년 보장. 예. 언제든지 오시면은 친절한 서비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화로고, 이게 금속인 것 같네요. 골드바. 금이 맞는지 모르겠다. <clears throat> 아무튼 이렇게 해서 불을 지필 수 있다고 합니다. 간단하네요. 손님이 왔을. 오, 손님 오셨다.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Copper on hand hammer. 예, 소망치. 소망치라면 이거겠죠? 자, 소망치를 150초 안에 만들어 달라고 하네요. Hurry! 아, 오케이 오케이. 소망치 어떻게 만들지? 여기에 설명서가 있습니다. 기다려봐요. 설명서가 안 꺼내지네. 됐어 됐어 됐어. 꼈어 꼈어 꼈어. 아, 없어도 돼. 내 느낌대로 만드는 거지. 토를 못 보셨습니까? 뭐 망치에다가 손잡이 하나 달면은 끝. 아주 간단하죠. 이게 망치인가봐. 하나. 소망치면 작은 걸 말하는 것 같은데. 좋아, 만들어 보자고. 자, 금속이 뜨거워졌어요. 자, 모루에 얹어주세요. 아, 올라갔어요. 두들겨 주면 되지 않을까? 아, 잠깐만 잠깐만. Z키를 누르면은 여기서 디자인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얹어? 아, 잠시만요 손님. 70, 아이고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서둘러야 돼, 서둘러야 돼.
익혀. 뜨겁게, 조금 더 뜨겁게. 왜 이래 이거. 미안해요. 빨리 구워, 빨리 구워, 빨리 구워. 녹아, 녹아, 녹아. 아이 손님. 아이고 30초, 30초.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One hand, one hand, one hand. 됐어, 됐어, 됐어. 이 상태로 모루에 얹습니다. 두 개 정도. 됐다, 됐다. Z. 빨리 빨리 hurry hurry. 손님이 기다리고 있어. 됐다, 됐다. 시켜, 시켜, 시켜. 아, 됐어, 됐어. 손님! 망치 다 만들었습니다. 망치예요. 손님! 받으세요. 야, nice! 아니, 손님 어서 오세요. 아, 삥꾸삥꾸 하시네. 아, give a hopper two hand <clears throat> two hand. 손잡이는 길고, 네, 도끼. 알겠습니다. 자, 도끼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냥 이게 two hand입니다. Two hand grip 하나 있고요. 일단 이거를 한 번 더 지펴주고, 식으면 안 되더라고. 자, 도끼를 어떻게 만드느냐. <clears throat> 됐어, 됐어. 펼쳐, 펼쳐. 도끼가 그냥 그렇네요. <clears throat> 느낌대로 만들면 돼. 어렵지 않아요. Z를 누르면은 이 돌로 어떤 걸 만들 수 있나 보여주는데, 여기서 두 개, 세 개 하면 어떻게 되지? 아, 그걸 모르는데. Two hand, 아, two hand, one hand가 아니죠? 네, 일단 돌 3개 얹어야겠다 이거. 됐어, 됐어. 이렇게 하고, 자, 여러분 two hand 도끼가 나오겠죠? 두들겨, 두들겨. <clears throat> 됐어, 됐어. 오, 삐까번쩍하구만. 멋있어, 멋있어. 역시 내 작품은 예술 그 자체다. 손님 받으시지요. Two hand grip 도끼입니다.
어? 손님? Two hand grip 도끼. Yes? Understand? 뭐가 잘못됐나요? Common two hand grip. 뭐야? 아니, 뭐가 잘못됐지? Copperite. Two hand grip 맞지 않습니까? 아, 맞는데 틀림없는데요. Give a. 예? 손님? 아니, 손님! 아니, 가지고 가셔야지. 아니, 기껏 만들어 달라고 했으면서. 그의 실수로 인해 이 가게의 신뢰성은 처참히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던 도중 한 명의 손님이 찾아왔으니. 그러니까 Make me a copper one hand. 한 손 도끼요? 네. 아까 차였지만 두 손 도끼라도 받으시는 게, 아, 안 됩니까? 네, 특별히 금속 색 써가지고 만든 긴데. 알겠습니다. 금방 만들어 드리죠. 금속이 많이 부족한데? 이것도 예. 주문할까? 금속을 한 5개. 됐다. 예? 돈 없나요? <gasps> 돈이 없어, 돈이 없어, 돈이 없어. 안돼. 손님, one hand grip이 있으려나? 아, 아니, 돈이 없다니요. 돈이 없다니. 아니, 이럴 리가. 아니, 돈을 받으면 돼. 됐나? 아닌데. 아, no. One hand grip. Oh, no. Oh, one hand grip. 아. Oh, Jesus. One hand grip. Oh, no.
이 도끼 어디 사볼 사람 없소? 어디 없소? 이 도끼를 그 주인이 되고 싶어하오. 뭔 소리야? 이 도끼가 주인을 찾고 있어. 이 도끼가 주인을 찾고 있어. 이 도끼 좀 사주시오. One hammer. 에이. Sorry. 어디 도끼 살 사람 없어? 실수로 만들었어. 이 도끼의 주인이 될 분자를 찾고 있어. 아니, 자네는 딱 도끼를 사러 온 삘이구만. 이 두 손잡이 도끼 살 사람 없소. 정말 없는 것이오. 부탁하오. 제발 이 두 손잡이 도끼를 사주시오. 부탁하오. 치즈도 덤으로 드리겠소. 아니, 저게 두 청년이 유독 눈에 띄는구만. 과연 이 도끼를 살 주인이 맞을 것인가? 이 도끼 살 생각 없소? 안 되는구려. 이 두 손잡이는 어또? 미안하오. 자네도 아닌가 보. Two hand 도끼! 아, 이거 놓는 법부터 알아보자. <clears throat> 아, 이 손에 있는 도끼를 팔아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소? 키를 모르오. 이런, 키를 모르오. 키를 알아내야 하오. 어떻게 하면 이 도끼를 내려놓을 수 있겠소? 대장장이는 도끼를 쓰는 사람이 아니오. 도끼를 만드는 사람이지. 아, 하지만 이 도끼를 도무지 놓을 수 없소. 80초 남았소. 아, 도끼. 이 도끼를 놓아야 돼. 도무지 놓는 길을 찾을 수가 없어. 아, 도끼를 놓아야 돼. 도끼를 놔야 돼.
도끼를 놔야 돼. 도끼를 놔야 팔 수 있어. 제발 놔라. 제발 놔라. 도끼를 드리겠소. 내 손을 끄집어 당겨서라도 이 도끼를 가져가시오. 이 도끼를 내 손에서 떨어뜨려 주시오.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있을 수 있을까? 눈앞에 설렁탕이 있는데 먹지를 못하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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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 대장장이는 세이브를 지웠다고 합니다. 빰.